마블의 대표 캐릭터 아이언맨처럼 리펄서 캐논을 발사할 수도, DC의 대표 캐릭터 슈퍼맨처럼 눈에서 레이저빔을 쏠 수도 없지만 다크호스의 대표 캐릭터 헬보이는 강합니다. 슈트빨이나 초능력이 아닌 순수 신체 능력을 바탕으로 한 힘, 그리고 헬싱 아카드의 총을 연상시키는 사연발 리볼버 사마리탄으로 악당들을 심판하죠. 프랑켄슈타인과 헐크를 합쳐놓은 듯한 기괴한 외모를 가진 주인공 헬보이. 영웅의 외모란 자고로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정도는 돼야지 라는 분들이라면 관람하기가 조금 꺼려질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만큼은 헬보이는 마블 영화가 나오기 전까지 가장 재밌게 본 히어로 무비 중 하나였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점이라면 제 생각과는 달리 2004년 개봉한 헬보이 1편 관객수가 11만 4,745명에 그쳤다는 점인데요. 2편은 좀 달랐을까요? 1편에 비해 4배 가까이 늘어난 39만 9,570명 관객수를 기록했지만 2편 역시나 흥행에는 실패하고 말았네요. 실패 원인을 분석해보자면 헬보이 외모 때문에 안 보신 분도 꽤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포스터 카피도 흥행 실패에 크게 한몫했다고 봅니다. 카피가 정말 완전 똥망이죠. 연속으로 두 편이 망해버려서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입은 건지 길레르모 델토로 감독은 헬보이 3편은 없다고 선언하고 맙니다. 그렇게 영영 헬보이를 못 보면 어쩌나 참 슬펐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2019년 4월 12일 헬보이가 리부트돼서 돌아옵니다. 3편이 아닌 리부트란 이름을 붙인 것에서 알 수 있듯 감독과 배우 교체가 있었는데요. 감독도 감독이지만 주연 배우였던 론 펄먼의 헬보이를 못 본다는 건 정말 아쉽네요. 올해 68세인 론 펄먼이 다시 한번 헬보이를 맡기엔 액션 연기 소화도 그렇고 무리가 있으니 이해는 가지만 아쉬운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아쉬운 건 그럼 이쯤하고 헬보이 리부트를 제대로 한번 뜯어볼까요? 동굴 안에서 걷고 있는 두 사람, 영원한 전쟁이 끝난다면 그것은 당신의 강한 오른손 때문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당연히 주인공 헬보이의 오른손을 가리키는 말로 보입니다. 바위에 꽂혀있는 아서왕의 엑스칼리버도 보이네요. 당연히 블러드퀸과 싸울 때 헬보이가 사용하겠죠? 포스터에서도 강조하는 걸로 봐선 성스러운 칼 엑스칼리버만이 블러드퀸을 처치할 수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갈 것 같습니다. 경찰들 사이에서 나타난 헬보이에게 총을 쏘자 헬보이는 나는 당신들 편이라고 화를 냅니다. 인간의 편에 서서 활동하지만 외모 때문에 악당으로 몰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씬인데요. 저는 이 장면에서 피식하고 웃음이 나왔습니다. 완전 어둡고 잔인한 영화가 아닌 밝고 유쾌한 분위기가 섞인다는 걸 엿볼 수 있는 장면이라 좋았고요. 헬보이 역을 맡은 데이빗 하버는 영화 쪽으로는 거의 조연만 해오던 배우였는데 넷플릭스 미드 기묘한 이야기로 주목받더니 이젠 헬보이 주연까지 꿰차게 됐네요. 그동안 영화 쪽에선 쪽박이었지만 헬보이만큼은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BPRD 초자연현상 연구방호국의 수장이자 헬보이를 괴물 사냥꾼으로 길러온 이완 맥쉐인이 맡은 트레버 브룸 교수의 모습도 보입니다. 헬보이 전작에서 보여준 브룸 교수와는 외모도 외모지만 풍기는 분위기나 말투도 전혀 달라 보이는데요. 따뜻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헌신하는 모습의 전작과는 달리 이번 브룸 교수는 사적인 마음은 단 1도 없는 듯 일적으로만 헬보이를 대하는 듯 보입니다. 헬보이의 트레이드 마크라 할 수 있는 사마리탄도 나오네요. 헬보이와 함께 있는 여성은 BPRD 동료 중 한 명으로 사사레인이 연기하는 앨리스 모나한입니다. 요정과 인간의 혼혈로 요정들의 힘을 이용해 마법을 부릴 수 있고요. 요정들에게 납치된 앨리스를 헬보이가 구출한 이후로 둘이 사랑에 빠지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BPRD의 또 다른 동료인 벤 다이미오는 한국계 미국인 데니얼 킴이 맡았습니다. 벤 다이모는 화가 나거나 고통스러울 때 재규어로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레지던트 이블로 잘 알려진 밀라 요보비치가 헬보이 리부트에서 맡은 역할은 블러드 퀸입니다. 혼돈의 지옥신인 오그두르 자하드 신봉자이자 스스로를 전쟁 여신이라 칭하는 마녀죠. 그녀의 힘을 두려워한 동료 마녀들이 그녀를 죽인 뒤 여러 조각으로 나눠 봉인했는데 그루아각이 풀어주면서 부활하게 됩니다. 헬보이가 블러드퀸에게 당신의 일을 방해한 것 아니냐는 질문에 제 시간에 맞춰왔다고 말하는데요. 이는 세상의 종말을 가져올 용 오그두르 자하드를 풀어준 열쇠가 바로 헬보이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고편 마지막에 잘려진 뿔이 자라는 모습의 헬보이를 볼 수 있는데요. 불타는 왕관과 불타는 엑스칼리버도 같이 나옵니다. 몇몇 분들은 이 장면에서 악마인 헬보이가 어떻게 성스러운 검 엑스칼리버를 들고 있는지 의문을 던질 텐데요. 이는 원작을 살펴보면 의문이 풀립니다. 지옥의 왕자 아자젤과 인간 여성 사라 휴즈 사이에 태어난 혼혈이 바로 헬보이거든요. 어머니인 사라 휴즈는 혈통을 거슬러 올라가면 아서왕의 아들인 모드레인의 후손이고요. 즉 왕족 혈통이라 아서왕의 엑스칼리버를 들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는 거죠. 지옥의 왕을 상징하는 왕관과 엑스칼리버의 조화가 참으로 이색적이죠. 자, 여기까지 헬보이 전작과 리부트의 대략적인 인물 소개 및 스토리를 알아봤는데요. 특이한 히어로 무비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헬보이 리부트 개봉 전에 전작 1, 2편도 꼭 한번 시청해보시길 강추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헬보이 리부트에 관련된 다양한 생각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